농업농촌 지역을 다니다 보면 많은 관공서나 농업진흥기관에서 탄소중립이라는 단어를 목격하게 된다. 내용을 살펴보면 대부분 절약 캠페인이거나 탄소인증 제품을 사용하자는 정도의 내용이다. 칠십 년대 새마을 운동에서부터 시작된 절약 캠페인이 그저 단어만 바뀌어서 사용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든다. 절약 캠페인이 잘못되었다는 의미가 아니다. 절약 캠페인이 탄소중립 프로그램이 아니다라는 것도 아니다. 다만 그 의미를 알고 그 의미에 맞는 활동을 하고 있는 것인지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 이천십구 년 이후 일반 대중과 주요 투자자의 압력이 커짐에 따라 기후변화가 사회 모든 측면에서의 주요 해제로 부상했다. 그 결과 전 세계적으로 기후변화에 대처하기 위한 관심과 노력이 증대되고 있고, 일흔 개 이상의 국가가 이천오십 년까지 넷지로 배출을 위해 노력하고 파리 협정에 따른 국제적인 기후 관련 공약을 강화하기로 대외적으로 공표하는 일이 생겼다. 이러한 정부 및 민간 부문에서의 공약이 실제 실행으로 전환되는 방법은 지구온난화를 섭씨 섭씨 이 도 이하로 제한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 효과적인 탄소 가격은 국가와 기업이 경제와 공급망을 성공적으로 탈탄소화하는 데 있어 도움이 되는 하나의 도구이다. 고무적인 것은 최근에 보다 야심찬 기후 관련 공약이 속속 채택됨에 따라 이러한 프로그램 및 전략 중 상당 부분이 탄소 가격 책정 및 탄소 시장의 역할과 잠재력을 강조하고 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이산화탄소 배출 수준은 지구온난화를 심각하게 야기시키며 지속가능 발전을 저해하고 있기에 탄소중립 프로그램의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다. 좀 더 쉽게 현실적인 의미를 살펴보면 탄소중립이란 우리가 에너지를 사용함으로써 발생하는 온실가스 배출량을 스스로 감축할 수 있는 방안을 제공하고 실천하여 자신이 발생한 온실가스량을 감축하는 것을 탄소중립이라고 하며, 이러한 상쇄 표준안 실행을 통한 온실가스 감축 실천 활동을 탄소중립 프로그램이라고 한다. 그래서 탄소를 발생시키는 행위를 줄이거나 덜 발생시키도록 하기 위해 수단으로 절약이 가장 먼저 선택된 것이라 할 수 있다. 기본적으로 탄소중립 프로그램을 실천하는 방안으로는 에너지를 지키는 패시브의 개념과 스스로 생산하는 액티브의 개념이 있다.
보통은 패시브와 액티브의 개념을 빌딩이나 기술에 적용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농업농촌의 영역에서 탄소중립 프로그램의 개념은 인간의 활동으로 확장시킬 필요가 있다. 즉 농촌관광, 농업활동, 농촌체험을 하는 동안 인간이 의식적으로 에너지를 지키고 아끼는 활동, 패시브, 그리고 탄소를 발생할 수 있는 활동을 재생 가능 에너지나 인력으로 대체하는 활동, 액티브로 구분하는 것부터 시작할 수 있다. 그리고 농업 농촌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 치유농업이나 농촌 체험과 같은 활동을 누리는 것 자체가 향후 탄소중립 활동을 일으키는 인력을 양성하는 과정이므로 탄소중립 프로그램으로 인정할 필요가 있다. 즉 농업 농촌에서 이루어지는 활동에 사회적 농업 개념을 적용할 뿐만 아니라 탄소중립 프로그램으로서의 가치를 정립하는 것이 필요하다. 예를 들어 직접 농업 생산 활동에 참여하는 것은 탄소를 흡수하며 자라는 농산물을 키우는 액티브 활동일 뿐만 아니라 농지를 농지로서 유지하는 것 자체가 탄소를 배출하는 건물을 짓지 않는 것만으로도 발생할 수도 있었던 탄소를 억제한 패시브 활동이다. 또한 자연 속에서의 체험활동, 캠핑활동, 농촌 관광활동은 일상생활 속의 탄소 소비를 줄일 수 있는 절약 활동이므로 이 역시 탄소 중립 활동이라 할 수 있다. 게다가 지역 농산물을 이용하는 활동은 푸드 마일리지를 최소화할 수 있는 활동이기에 로컬 푸드 이용의 활성화는 중요한 실천적 탄소 중립 활동으로 보아야 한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정보를 교육하고 공유하고 전파하는 활동은 탄소 프로그램 실생활 적용 안내 활동이자 교육적 가치가 높은 탄소 중립 활동이라 할 수 있다. 다시 말해 농업 농촌에서의 활동은 패시브적인 개념이든 액티브적인 개념이든 탄소 중립 활동으로서 가치가 있다. 이와 같은 개념을 공유하고 확장해 나가는 것이 농업 농촌 영역에서의 탄소 중립 활동을 좀 더 의미 있게 할 수 있다.